되찾을 인생의 봄. 내가 경험한 팽창형 임플란트.
오늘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언제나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.
네.
유월 이십이일 날 하셨으니까 이제 한 딱 육 개월 되셨어요.
예. 딱 육 개월 됐, 예.
뭐 현재 불편하시거나 이런 건 없으시고요?
처음에는 한 일 개월 동안은 그 부위가 굉장히 쓰라리더라고.
음. 음.
성기 부위가.
음.
그래서 계속 가는지 알았어요. 근데 한 달 지나고 그러니까 점점 없어지고 지금은 뭐 아주 편안합니다. 관계를 해도 전혀 뭐 불편한 것도 없고.
음. 그래서 십 년 전에 사별하셨고 이제 새로 만나시는 분이 한 육, 칠 년 정도 되셨다고 하셨죠?
한 칠, 팔, 칠, 팔 년.
칠, 팔 년 정도.
예.
주에, 주에 한 번 정도 쓰셨다고 하셨죠, 아까 전에.
일주일에 한 번 쓸 때도 있고 이제 삼, 사 일에 한 번 쓸 때도 있고 일주일은 안 넘겨요.
음. 삼, 사 일 한 번, 일주일 안 남기시고.
예.
사용해 보시면 어떠세요?
쓸수록 뭐 거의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? 백 퍼센트 그냥 전하고 똑같은 느낌이, 느낌이에요.
음. 음, 음.
뭐 이 펌프만 누르면은 옛날 뭐 이십, 이십, 삼십 대 그런 힘이 생기니까는 뭐 여자를 만나더라도 자신감이 있죠.
음. 음. 음.
그래서 그 부분은 참 제가 좋은 것 같아요.
음.
제가 유월 이십이일 날 수술했는데 삼월 초에 발기부전이 왔어요.
음.
지난번에도 내가 말씀드렸지만 부평에 어느 이제 그 저 비뇨기과 갔더니 주사약을 주더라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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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어, 그래가지고 그거, 그거 쓰다가 피가 요도로 나오고 두 번 찔러가지고 두 번이 요도로 나오니까 다리 겁이 나서 어, 그리고 요새 그 문 닫았더라고.
아이고. 음, 그쵸.
그 <laughs> 비뇨기과. 엄청 바가지 아직 뒤통수 쳐요. 그 비뇨기과가. <laughs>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때 삼 개월 만에 원장님 그 저 유튜브에인가 거기 유튜브라 그래요.
음. 음.
그, 그거 이제 우연찮게 이제 반시욕 하다 보고 하다 보니까 원장님 그 세움비뇨기과 나오길래 뭐 다른 데도 막 그때도 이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.
음. 음.
아마 원장님 못 만났으면 인천에서 했을 거예요. 다른 비뇨기과에서.
음. 음.
그래서 아, 이왕이면 좀 그래도 믿음이 가는 데서 하자 그래가지고 삼 개월 만에 결정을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잘했다고 생각해요.
음. 삼 개월이면 진짜 빨리 결정하신 거 같아요.
빨리 했죠. 예.
보통, 보통들 막 한 육 개월, 십, 열흘, 뭐 십 개월 아니면은, 어, 몇 년씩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도 이제 이걸 망설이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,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디 가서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. 인천, 특히 인천에 살다 보니까는 인천은 좁은 데다가 거기 가서 뭐 수술한 사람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어떠냐 그래 물어볼 수 없는데 원장님 그 저기 유튜브에 나온 거 자세히 그게 나왔더라고.
맞아요. 예, 예, 예. 음, 음,
그래서 결정도 빨리 하게 된 거고.
음.
아마 수술하시는 분들이 좀 망설이는 이유가 가격 문제인데 그 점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좀 갈등이 있었어요.
그것도 있을 거예요.
왜?
음, 음.
인천에서 하면은 이 정도인데 여기서 하면 이 정도인가? 근데 가만히 이제 생활해 보니까는 만일에 싼 데서 했다가 부작용이 생기면은 그 배로 들어가고 더 고생, 고생을 배 이상으로 할 것 같아가지고 이왕이면은 좀 어? 비싸더라도 가격이 높더라도 진짜 이름 이름 있는 곳에서 해가지고 나중에 진짜 부작용 없이 응? 쓸 수 있는 게 낫지 않겠나 그래가지고 선택했는데 제가 그 망설인 분들한테는 꼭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. 괜히 저 믿지 못하는 데서 하느니 믿는 곳에서 하시라고. <laughs>
그게 선생님 말씀하셨던 부분이 사실 저희가 고민하는 부분이랑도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수술 재료를 선택할 때, 소모품이나 실이나 이런 걸 선택할 때 좀 더 저렴한 걸 선택할 수가 있어요.
음,
근데 그렇게 해서 문제가 생기면, 그 문제 생기면은 어떡할 거예요?
그렇죠.
그러니까 비용을 절감해서 좋아. 환자가 저렴한 비용에 수술을 받아서 좋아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했다가 문제가 생기면은 이거는 원래 안 하니만 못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, 제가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. 뭐를 바꿔야 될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뭘 바꿨다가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아, 이거 다시 안 바꾸면 되겠네, 이렇게 돌아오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, 그렇게 문제가 생긴 환자는 어떻게 해요? 그 사람은, 그 사람 무슨 잘못이 있어서.
음. 그런 식대로 나왔으니까는 고객들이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믿고 하실 수 있지.
음.
진짜 원장님 말씀대로 뭐 진짜 어? 대충 대충 넘, 넘겼으면은 아마 믿음이 안 갔을 거예요.
자, 이제 육 개월 되셨고 한 육 개월 더 있다가 일 년 차쯤 됐을 때 다시 한번 와주세요.
예, 예, 예.
그러면 그때 오셨을 때 저희가 확인해서 연습을 더 하셔야 되나 확인 좀 해드릴게요.
이렇게 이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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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습니다.
네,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